익명의 후원자님 치즈만 9800개 룰렛 결과는 플러스 200분 2배 가자.
아, 그게는 플러스 200분, 이 두 배가 아니라 20배 들어있습니다. <laughs> 예.
플러스 100분. 그럼 20배 가자. 플러스 100분. 플러스 100분. 플러스 100분. 플러스 200분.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만 9800개 룰렛 결과는 플러스 시간 곱하기 20호.
아, 뭐야. 이거, 이걸 어쩌노?
헤이.
<laughs> 이걸 어쩌면 좋노? 결국 나와버렸네. 아하, 이걸 어쩌면 좋노. 아, 결국 나와버렸노, 이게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안녕하세요.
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.